아주 편안한 단골 맛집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런데 어느 날 이 식당에 미슐랭 삼 스타를 받은 AI 셰프가 새로 온 겁니다. 인테리어도 그대로, 메뉴판도 그대로인데 음식 맛이 그냥 미쳤습니다. 이게 바로 커서의 첫 번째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커서는 개발자들이 가장 많이 쓰는 작업장인 브이에스 코드의 튜닝 버전입니다. 개발자들은 자기 손에 익은 작업 환경을 바꾸는 걸 병적으로 싫어하거든요. 키보드 단축키 하나, 화면 색깔 하나 바꾸는 것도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커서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. 고객님, 쓰시던 모든 설정, 단축키, 플러그인까지 그대로 쓰세요. 저희가 에이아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신무기만 살짝 달아드릴게요. 라고 속삭인 거죠. 이러니 개발자들이 안 넘어갈 수가 있나요? 하지만 커서가 진짜 무서운 점은 단순히 에이아이를 얹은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개발자의 바이브를 읽는다는 점입니다. 제가 바이브 코딩이라고